고지의 주인이 12번이나 바뀐 한국전쟁 최악의 백병전 현장. 이곳에서 벌어진 10일간의 전투로 3,000명이 죽거나 다쳤습니다. 1952년 10월 6일 새벽 4시 철원 북방 395 고지 중공군 3만 명이 몰려옵니다. 우리 국군 9사단 1만 명, 포탄이 떨어진 자리에 또 떨어져 흙이 모두 하얗게 변했죠. 그래서 백마고지라 불렀습니다. 9사단장 김종오 장군의 명령. 단 한 발자국도 물러서지 마라. 10월 9일 밤 11시 고지 정상에서 백병전이 시작됩니다. 총알이 떨어지면 돌로 싸웠고 돌이 떨어지면 주먹으로, 주먹이 부러지면 이빨로 물어 뜯었습니다. 당시 전투에 참가한 이모 하사. 중국군 목을 물어 뜯었더니 내 입에서 피맛이 났다. 살기 위해 사람이 짐승이 되는 곳, 그곳이 백마고지였습니다. 10월 15일 최후의 돌격. 김종오 장군이 직접 최전선으로 나섭니다. 병사들아, 내가 앞장선다. 나를 따르라. 구사단이 함성을 지르며 돌격합니다. 중공군 3만 명이 물러났죠. 우리 전사자 844명, 중공군 사상자 15,000명. 미 8군 사령관 밴플리트 장군. 한국군이 이렇게 싸울 줄은 몰랐다. 백마부대는 철의 삼각을 지킨 영웅이다. 이후 중공군의 문서에 기록됩니다. 백마사단과는 싸우지 말라. 구사단이 백마부대가 된 날, 대한민국이 살아남은 날이었습니다. 더 많은 전설의 부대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하세요. 이게 바로 대한민국입니다.